안녕하세요, 남도 와둥이들. 오늘 브롤스타즈 영상을 올릴 거야. 오늘은 좀 신비롭게 다이너마이크로 한번 해볼 건데 이걸로 겁나 재밌는 걸 보여줄까 생각 중이야. 이렇게 여기서 여기 브롤볼을 아주 재밌게 볼게. Let's go!
내가 누구세요? 하고 물어봐. 누구세요?
시작됐어.
누구세요?
가보자. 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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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気持ち. 어때? 나 정말 잘하지? 와이파이 문제래. 이 판하고 빨리 가야 할 것 같아. 그럼 안녕.